아, 제가 팔을 다쳤을 때 아, 제가 조금 생각을 아우 이렇게 그냥 화장실이 미끄러워서 그랬나 하고 거기까지만 생각을 했어요. 다니는 데는 불편이 별로 없어서. 그랬는데 또 얼마 안 있다가 또 다리를 다쳤어요. 그래서 그때는 아차, 나에게 왜 이런 고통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죠. 하나님이 정말 모든 <laughs> 아시다시피 저는 마당발이라고 그래요. 나가면. <laughs> 그래서 이 마당발을 잠시 주저앉히려고 그러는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, 제가. 그리고 이렇게 여름이 되면 제가 집에 있는 성질이 별로 없어요. 어디를 가고 어디를 가고. 그런데 이번에는 그걸 다 취소를 했어요. 그 취소를 하면서 하, 정말 김재원 목사님 말씀처럼 주님께서 요나가 겪었던 그 모든 것을 저에게 주시지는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는 가운데 제가 기독교, 그 기독교 방송을 보면서 지금 생각에 윤석전 어, 연세중앙교회일 거예요. 윤석전 목사님 말씀이 문득 생각이 난 거예요. 말씀을 듣는 중에 아, 저는 정말 특송을 잘 하지를 않는 <laughs> 그런 마음이에요. 이렇게 나서는 것도 별로 우리 교회에서 정말 이렇게 나서는 것도 저기에서 그러는데 어제 그런 생각을 잠깐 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목사님한테 전화를 드렸어요. 목사님, 제가 특송을 하면 어떻겠어요? 그랬더니 아, 좋다고. 그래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 말을 은혜 주세요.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슬프고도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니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.
예수 예수 내 주여, 마음 아파할 때에 눈물 씻어 주시고 나를 위로하소서. 예수 예수 내 주여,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. 다니다가 쉴 때에 쓸쓸한 곳 만나도 홀로 있게 마시고 주여 보호하소서. 예수 예수 내 주여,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. 아멘.